안녕하세요. 졸려의 나들이. 오늘은 망초나물에 대하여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망초나물 어린 순은 데쳐서 시금치처럼 나물로 드시면 맛이 좋아요. 망초나물은 뜨거운 물에 데쳐서 말려둔 후 필요할 때 다시 나물로 드시면 맛이 더 좋아요. 망초나물은 자생력이 높아서 넓은 논밭이나 공터 등 가리지 않고 자라나는 특징이 있어 농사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아요. 개망초가 많이 자라면 나물을 캘 때는 윗부분 연한 부위만 잘라서 나물로 이용하면 됩니다. 망초나물은 끓는 물에 살짝 데친 후 깨소금, 소금, 참기름, 마늘 등으로 양념하여 드시면 됩니다. 봄철 입맛 살려주는 훌륭한 반찬입니다. 망초나물은 장염, 설사, 전염성 간염, 림프신염, 위염, 학질, 감기 등의 효능도 있다고 해요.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망초나물은 이렇게 노랗고 하얀 테두리꽃이 핍니다. 망초나물은 우리나라 어느 곳을 가든지 흔하게 볼 수 있는 야생초입니다. 망초나물은 약간 쓴맛이 나지만 살짝 데치면 쓴맛보다는 단맛이 나는 맛있는 나물 반찬입니다. 망초나무는 기운이 서늘한 3월 초 새싹이 올라올 때는 부드럽고 연한 것으로 채취하여 바로 데쳐서 말린 후 대보름날 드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망초나물은 염증 치료에 효과가 좋아서 구내염, 결막염, 풍치 등에도 효과가 있다고 해요. 류마티스 관절염 등으로 뼈가 쑤시는 통증을 완화시켜 준다고도 해요. 치통에는 망초나물즙으로 가글을 하시거나 가루로 만들어 입안에 물고 있으면 치통이 사라진다고도 하네요. 망초나물은 흔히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나물이지만 채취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서 쉽게 구할 수 있어요. 봄에 나오는 봄나물, 망초나물 채취하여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